안녕. 제가 내일 모레 한국에 가요. 그래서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삶이 얼마 안 남았는데 너무너무 아쉬워가지고 오늘 저녁 먹는 거랑 내일 하루 종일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여기 주변에 중식 잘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거기서 곱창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우주야, 같이 가! 아빠. 음식점이 네 시 반에 열어가지고 지금 쇼핑센터에 와 있어요. 아, 몇 개 먹는 거야? 아, 진짜. 어, 이거 맛있다. <laughs> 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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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맘마 먹으러 가야 돼. 여기야? 다 왔다. 우리가 갈 곳인데? 왜 안 열었냐고. 아니, 이 분 뒤에 여는 걸로 돼 있어. 근데 왜 아직 까맣지? 우리가 첫 손님. 이걸 시킬 거야.
진짜 뜨거워 이거. 그
곱창이네, 완전 곱창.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데? 돼지곱창. 맛있는데? 완전?
맛있나?
맞아.
정말 먹어야 돼.
곱창을 미국에서 먹게 될 줄이야. 예. 생선을 이 간장 소스에 찍어서. 음! 간장이 중국식 간장이야, 뭔가. <laughs> 맛있어. 좀 매웠으면 더, 매웠으면 더 맛있었는데.
간장이 필요하다. 어?
왜? 왜?
이거 이거 먹으면 안 돼.
안 익었어? 뭔데?
생강이야.
아, 아씨. 아, 파, 판, 판 줄 알고 파랑 같이 먹으려고 했어. 아, 이거 자스민 차다.
어, 맞아.
맛있어. 오늘 제 남편 생일이어가지고 케이크를 사러 왔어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. 어, 뭐야? 아, 쓰러졌어. 사랑하는 염승원 생일 축하합니다. 오! 초가 없네, 근데.
버릴게요.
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밥 먹고 바로 운동을 해야 돼요. 운동이라기보다는 그 러닝머신을 한 사십 분 정도 타야지 잘 수가 있어요. 병이 이뻐서 샀는데 진짜 맛없어요. 이게 아몬드, 아몬드 밀크로 해서 그래. 만두집에 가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후드만 입을 수 있는 아주 따뜻한 날씨. 오늘 최고기온 십칠 도인가? 엄청 따뜻한 날이에요. 하늘도 맑고. Thank you. Thank you. 이거 그냥 만두 같이 생겼어. 물만두 같이 생겼어.
어.
원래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은 걸 먼저 먹는 거야.
이게 더 맛있다.
먹어봤어?
어? 어.
이거 그냥 물만두인데? <laughs>
어, 이게 더 맛있어.
음, 맛있다. 맛있어.
이거 맛있지?
근데 양이 진짜 적긴 하다. 진짜 맛있었는데 양이 너무 적어요. 그래서 어차피 여행을 온 거니까 길거리 음식을 먹을 건데 지금 여기가 차이나타운인지 아니야, 차이나타운 아닌 것 같은데 가게들이 다 중국말로 돼 있어요. 길거리 음식이 전혀 없어요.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었는데
어, 근데 뭐가 없어. 지금 쭉 상점이 없어. 하나도.
상점이 없대요. 우리 뭐지?
어디까지 있는 거야?
동네는 되게 예쁜 곳. 하지만 먹을 게 없어요. 저기 뒤에 바다인데 역시 화면에 나오지 않아.
왼쪽으로 가냐, 오른쪽으로?
그냥 그냥 하늘 같아. 지금 주차장. 진짜 이름 그대로 땅끝?
태평양 땅끝.
땅끝에 왔대요.
저기 태평양. 저기서 올라오면 된다.
진짜 멋있어요.
계단도 안 올라오고.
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가서 저길로 돌아오는 코스로.
저길로 돌아오면
와! 위험하다는데요? 지금 여기 동굴 안으로 들어갈 건데 동굴 안에서 어떻게 찍어? 어, 무서워, 무서워. <laughs> 동굴 아닙니다. 오, 오,
저기 막혀있는 거 같아.
모래. 내가 막혀있다고 했지? 어떻게 올라갈 거야? Extremely dangerous라고 하는데.
어, 여기 아래 바다야. 자기야. 자기 음식점
어, 무서워, 무서워. 어, 무서워, 무서워. 나 빨리 나갈래. <laughs> 파도 소리가 너무 무섭게 들려가지고. 아, 어떻게 올라가? 큰일 났어, 진짜. 진짜 멋있긴 하네요. 이렇게 파도가. 이 색감이 보는 거랑 찍는 거랑 달라요. 보는 게 훨씬 예뻐요. 괜히 내려와가지고 지금 개고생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우, 아우. 길이.
완전 유니온 스퀘어 아닌데.
<laughs> 높은 건물. 그리고 좁은 길. 도시입니다, 도시. 트램. 사람 많은 도시에 오니까 엄청 기분이 좋네요. 흑당 밀크티.
종이 빨대. 음, 먹어봐. 맛있지? 진짜 맛있어. 옐프에서 평점이 사 점 오 점이라 가지고 걸어서 걸어서 왔는데 식당도 있겠지. 저희는 통금 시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온 지 두 시간 반밖에 안 됐는데 다시 차를 타고 산호세로 갈 거예요. 안녕!